안녕하세요. 기진쌤입니다. 오늘은 꽃에 관련된 주제로 글씨 연습을 해볼 거예요. 캘리그라피 연습을 할 때 주제별로 연습을 해주면 그 단어를 많이 반복해서 쓰게 됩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캘리그라피에서 빠질 수 없는 꽃을 여러 번 반복해서 써보고 꽃 글귀를 완벽하게 쓰실 수 있도록 연습해 볼 거예요. 꽃이라는 단어의 구성을 하나씩 보면 이렇게 쌍기역, 모음 오, 받침 치읓으로 되어 있어요. 초성, 중성, 종성이라고도 하죠. 캘리그라피에서는 이 세 가지의 크기를 다르게 써서 변화를 주는 거예요. 이 꽃에서는 종성 치읓, 이 받침을 강조해 보았습니다. 그럼 받침 강조를 하지 않은 꽃을 한번 써볼게요. 이렇게 초성과 중성을 좀 크게 써주고 받침은 작게 써보았어요. 이때는 이 초성, 쌍기역이 강조가 된 거겠죠? 쌍기역을 치읓보다 크기와 굵기를 크게 써서 강조한 모양이에요. 이렇게 한 글자를 쓰더라도 어디를 크게 쓸지 어디를 작게 쓸지 생각하면서 써주시는 것이 캘리그라피입니다. 오늘은 꽃을 쓸 때 받침을 강조해서 많이 써볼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같은 꽃이라도 기울기에 따라서 모양이 조금 달라지게 되는데요. 위쪽은 이렇게 기울기가 똑바로 이렇게 써진 것처럼 보인다면 아래쪽은 이렇게 둥글게 휘어진 것처럼 보이죠? 이 모음과 받침의 방향을 다르게 해서 기울기를 좀 다르게 변형시켜 볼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모음을 다른 방향으로도 한번 써보았고요. 받침도 오른쪽으로 이렇게 길게 늘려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기울기를 한번 줘보았습니다. 이번에는 받침을 강조하는 것은 같은데 받침의 길이 조절을 통해서 변화를 한번 줘볼게요. 이제 이 치읓의 획을 보시면 왼쪽으로 길게 늘려주시고 오른쪽은 짧게 써보았어요. 이번엔 반대로 이제 오른쪽을 길게 한번 늘려보았거든요. 이렇게 획의 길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공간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써줄 수 있으세요. 자, 이제 꽃을 이렇게 한 자씩 연습을 해보았다면 여기에서 한 글자만 더 붙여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.
꽃 뒤에 길을 붙여서 꽃길을 이렇게 써보았어요. 이렇게 뒤에 글자가 올 때 강조해주는 받침의 획의 방향에 주의해서 써주세요. 그리고 글자와 글자 사이 간격은 좁혀서 하나의 단어로 만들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. 여기서 획의 방향을 만약에 오른쪽으로 뺐을 때 그러면 이 획을 침범하지 않게 길을 써주셔야겠죠. 치읓의 획을 이렇게 길게 늘려서 써줄 때 이렇게 방향이 중요한데요. 이렇게 오른쪽으로 길게 늘려줄 수도 있어요. 이때 하지만 이렇게 아래쪽에 뭔가 글귀가 또 온다 이랬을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왼쪽 꽃길 같은 경우에는 바로 치읓 뒤에 이렇게 글귀를 배치해 줄 수 있지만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공간이 이제 좀 뜨게 되겠죠. 구도를 잡으실 때 그런 공간 상황을 잘 생각해 주시면서 구도를 잡아주시면 돼요. 그럼 두 글자 단어를 써보았으니 이제 하나 더 붙여서 세 글자도 한번 써볼게요. 꽃다발이라는 단어를 한번 써보겠습니다. 꽃다발은 꽃이라는 단어와 다발이라는 단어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한 단어예요. 이렇게 꽃은 크게 앞에서 연습했던 것처럼 써주시고요. 뒤에 다발을 좀 작게 써주었어요. 이 작게라는 건 상대적으로 작게 쓰라는 얘기예요. 이번에는 꽃 한 송이 한번 써볼게요. 글자를 이렇게 한자 한자 늘려가면서 단어 연습을 해주세요. 자, 이번에도 같아요. 꽃과 한 송이 이렇게 좀 다르게 크기를 다르게 해서 써보았는데요. 꽃을 크게 써주고 한 송이는 뒤에 이렇게 꽃보다 상대적으로 작게 써보았습니다. 이번에는 글귀를 한번 써볼 거예요. 꽃길만 걸어요. 여러분들 아주 많이 쓰시는 글귀예요. 글자 수가 이렇게 6자로 늘어났어요. 자, 이 문장 전체를 한번 보세요. 여기서 가장 크게 써준 건 꽃길이에요. 제가 꽃길을 강조해 주었고요. 여기서 많은 꽃길보다 훨씬 작게 써주고 걸어요는 한 중간 정도의 크기로 제가 써보았어요. 이 문장 안에서 꽃길을 가장 크게 강조해주고 이 꽃길 안에서도 꽃을 더 강조해주고 이 꽃 안에서도 치읓 받침을 강조해주는 거예요.
문장이라는 큰 틀 안에서 주요 단어를 강조해주고 그 주요 단어 안에서도 꽃처럼 중요한 단어를 또 강조해주고요. 꽃이라는 단어 안에서도 받침을 강조해주고 이렇게 하나씩 차츰차츰 작아지면서 그 부분을 강조해주는 구조가 캘리그라피 구도를 잡는 방법이에요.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한 줄로 문장을 써보았지만 구도를 다르게 다양하게 더 써볼 수 있겠죠? 꽃길만 걸어요. 이 걸어요를 아래쪽으로 내려보세요. 이렇게 꽃길만까지만 위쪽에 적고 걸어요를 아래쪽으로 내려서 이렇게 이제 붙여서 줄과 줄 사이 간격을 붙여서 적어주세요. 이제 꽃 단어가 들어간 문장 연습을 함께 해보겠습니다. 문장을 쓰기 전에 앞에서 연습했던 단어를 충분히 연습하고 그 다음에 문장을 써주세요. 처음부터 긴 문장보다 이렇게 짧은 문장부터 서서히 글자 수를 늘려가면서 연습을 해주세요. 꽃보다 예쁜 당신 써보았는데요. 이렇게 꽃은 당연히 맨 앞에서 이렇게 강조를 해주었어요. 두 번째 문장도 한번 써보겠습니다. 꽃 단어 글씨의 느낌을 좀 다르게 써보았는데요. 이렇게 좀 각지게 한번 써보았어요. 꽃 같은 그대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꽃길만 걸으세요. 한번 써볼게요. 꽃이 이렇게 반복이 돼요. 반복될 때는 크기 조절이나 형태 변화를 조금씩 주면서 써주세요. 이렇게 아래쪽에 이제 위쪽 줄에 붙여서 꽃길만 걸으세요를 적어보았는데요. 지금은 우리가 큰 연습장에 연습을 하기 때문에 공간 상황이 여유롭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쭉 적어보았지만 엽서나 카드 같은 데 적으실 때는 이 걸으세요를 아래쪽으로 내려서 배치를 해주셔도 돼요. 세 번째 문장 써볼게요. 볼수록 아름다운 너라는 꽃이라는 문장을 한번 써볼게요. 구도를 잡을 때 처음에 이렇게 공간 상황을 한번 살펴보고 내가 몇 줄로 구도를 잡을지 먼저 생각을 해주세요. 저는 세 줄로 구도를 잡아볼 거고요. 여기서 이렇게 꽃은 당연히 큼직하게 앞에서 배웠던 것처럼 써볼게요.
이렇게 문장을 배치해주고 오른쪽에 공간이 살짝 남죠? 여기에는 이렇게 꽃그림을 그려주셔도 돼요. 붓펜으로 그림을 그릴 때 이제 그림도 이렇게 강약 조절을 해주면서 그려주시면 더 좋습니다. 꽃이라는 단어가 맨 앞에 또는 이렇게 맨 뒤에 들어가게 되는데요. 이때는 공간 상황이 여유롭기 때문에 이렇게 큼직하게 강조해 줄 수 있어요. 이제 세 번째 문장에서는 이 시작할 때, 이때도 공간이 여유롭죠. 이렇게 해서 시작하는 글자도 함께 강조를 해보았습니다. 오늘 꽃에 관련된 글귀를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연습하실 수 있도록 문장을 몇 가지 더 적어 볼게요. 다양한 주제의 문장을 많이 써보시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주제별로 묶어서 연습을 해주시면 이제 아무래도 이제 여러 번 단어를 반복해서 쓰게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빨리 글씨를 예쁘게 쓰실 수 있는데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. 네 번째 문장은 그대가 가는 길이 꽃길입니다. 라는 문장을 이렇게 한번 써보았고요. 옆에 이렇게 꽃잎이 날아가는 이제 그림을 함께 그려주셔도 좋아요. 이 문장의 구도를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. 이렇게 그대를 쓸 때 이렇게 모음을 제가 한번 늘려서 써보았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모음 바로 뒤에 가는 길을 붙여주었고요. 이제 이 위쪽에 그대가 가는 길이까지는 좀 작게 써주고 이 꽃길을 크게 강조해서 이렇게 한번 문장 구도를 잡아보았습니다. 이번에 써볼 문장은 너는 언제나 내게 꽃이었다 라는 문장인데요. 이 문장도 마찬가지로 다른 글들은 좀 작게 써주고요. 앞에서 했던 것처럼 꽃을 이렇게 또 크게 강조를 해보겠습니다. 이제 꽃을 이렇게 강조해서 이제 충분히 많이 반복해서 연습을 해주세요. 강조라는 것은 이렇게 이제 확실하게 크게 보이도록 해주셔야 돼요. 이제 수업할 때도 여러 번 강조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보통 이렇게 과감하게 표현을 못 하세요. 근데 이제 강조는 다른 것보다 확실히 크게 보이도록 써주셔야 된다. 그 부분을 기억해 주세요. 마지막 문장입니다. 마지막 문장은 이렇게 꽃 단어로 시작하는데요. 치읓 받침의 획을 이렇게 아래쪽으로 길게 늘려서 꽃을 이렇게 아래 위로 길게 한번 강조를 해서 적어보았어요. 마지막 다 글자도 이렇게 아래쪽으로 획을 길게 늘려보았어요. 이때는 이렇게 공간의 상황이 좀 많이 여유로울 때 이렇게 획을 늘려주세요.
오늘 이렇게 꽃 단어부터 문장까지 꽃에 관련된 글귀들을 많이 써보았는데요. 꽃은 캘리그라피에서 정말 많이 쓰이는 주제예요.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이 꽃 단어를 완벽하게 쓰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이렇게 주제별로 캘리그라피 문장 연습을 많이 해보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